안녕하세요, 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스타레일의 문제점 일부에 대해 이야기해볼 예정입니다. 수직적인 전투 시스템, 반복되는 컨텐츠, 시뮬레이션 우주의 문제점 등 현재 저는 스타레일에서 많은 개선점을 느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시죠. 스타레일은 호요버스 게임 중 유독 전투가 단순합니다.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필살기만이 사용 가능하며 추가 공격이나 기억 운명의 길 등으로 메커니즘의 차별화를 두어도 결국 자동으로 스킬이 나가는 걸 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늘 느끼는 문제이지만 스타레일의 전투는 너무 단순합니다. 버퍼로 버프를 잔뜩 바르고 딜러가 공격 몇 번 해서 썰어버리는 패턴은 아무리 다양한 캐릭터를 만들고 모션을 만들어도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추공 파티, 디버프 파티, 기억 파티처럼 다양하게 파티를 나눠 놓았지만 결국 게임의 흐름을 바꾸는 메커니즘적 재미를 느끼긴 힘듭니다. 인플레를 막기 위해서 제일 효과적인 방법은 전투 시스템을 다양화하는 것입니다. 필살기 중간 취소, 중간 지원, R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 전용 특수 스킬 등 제가 생각했던 스타레일의 새로운 메커니즘입니다. 스타레일은 턴제 게임입니다. 턴제 게임의 특성상 게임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선 인플레를 막아야 되고 인플레를 막기 위해선 전투 메커니즘을 늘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필살기 취소 시 캐릭터의 행동 게이지 50% 증가, 캐릭터 중간 지원 시 파티 내 아군 캐릭터 효과 저항 30% 증가, 또한 R키를 눌러 캐릭터 전용 스킬 발동 시 적에게 긴장을 쌓고 긴장이 5stack이 되면 적의 HP 일부가 아군에게 흡수됨, 이런 느낌으로 메커니즘이 추가가 되면 더욱 다양한 형태의 캐릭터들이 생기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더욱 많은 유저를 붙잡아 두기 위해선 복잡하지 않지만 적어도 유저에게 선택지를 더 제시하는 정도의 메커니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가장 최근에 출시한 시뮬우주는 인지불가 영역이며 우리가 현재 가장 많이 도는 시뮬우주는 차분화 우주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황금과 기계 이후 나온 두 시뮬레이션 우주가 설계 미스였다고 생각합니다. 인지불가 영역은 캐릭터와 따로 노는 셉터 시스템으로 인해 파티의 의미를 거의 없애버렸고, 차분화 우주는 무작정 기물과 축복 방정식을 플레이어에게 주며 적의 기본 스탯을 엄청나게 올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시뮬레이션 우주의 본래 재미는 사소한 선택으로 얻은 축복과 기물들을 조금씩 모아서 보스전에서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내는 재미입니다. 물론 차분화 우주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차분화에서의 축복은 더 이상 몇 개만으로 판을 바꾸는 아이템이 아닙니다. 게임을 한 번씩 돌 때마다 수십 개의 축복과 기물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기에 저는 축복 하나하나의 가치가 이전에 비해 더욱 떨어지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젠존제의 강승천처럼 시뮬레이션 우주 한정으로 캐릭터에게 새로운 스킬을 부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스타레일의 세 번째 문제는 콘텐츠가 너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원래 원신 같은 경우는 일성소나 리듬게임, 낚시 같은 생활적인 콘텐츠가 많습니다. 물론 스타레일과 원신은 다른 게임이지만 그걸 감안해도 저는 스타레일의 이벤트나 콘텐츠가 너무 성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이벤트가 전투 콘텐츠 몇 번에 버프를 주는 이벤트이거나 맵에 있는 기믹을 모은 기믹 모음집이기에 새로운 느낌을 받기 힘듭니다. 슬슬 새로운 콘텐츠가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스타레일의 문제점에 대한 제 생각과 의견이었고요. 다음번에는 더욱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나사스페이스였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